강제 땅개가 되어버렸는걸?
이야.
아니, 로딩 왜 이렇게 느리지? 우린 보병으로 간다.
보병이 미래다.
강한 육군. 아니면 약한 육군.
레인 조순 불렀나요?
아하.
반 육군의 필수템. 아 뭐야, 누가 불렀어 다른 사람이.
어디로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? 야, C에 몰려오는 거 봐.
와, 존나 뭐 존나 쏘면서 오네.
가라, 썬댄스!
어미 호버 올라온다.
우지차님 같이 가시죠.
네?
뭐 보병이 할 수 있는 게 없네?
뭐 제가 어딜 가고 있었다는 거죠? 어디 돌격하고 있어요 지금?
C1 먹으러 가죠.
거기 좀 많긴 한데 찍어드릴게요.
열.
Wow, shit, 몰려오는 거 봐.
뒤지게 많네.
공중에서도 강습하는데 애들이? 아 찍히나 지금? 찍히긴 해요.
예.
처음에 보이는 거.
어우 쉣. 으흐 으. 너무 무서워. 아 뭐야. 아 사이로 올 수 있네.
어? 아.
아, 이 사이로 올 수가 있구나.
어 뭐야, 적인? 아니 아군인데?
우리 팀.
썬댄스.
아, 어디야? 위에서 쏘는 건가?
위라고?
네.
뭐야 이 연막.
돌진해라 얘들아. 연막, 아, 뭐 볼트 온다.
아, 저거 볼테 볼테 볼테.
썬댄스 준비. 썬댄스 던져. <laughs>
아씨.
아니 얘 왜 길을 막아? 아이.
살려줄게. 뭐야 다 어디 갔어?
살아나러 갔는데. 소프람 이제 버리고, 아, 소프람 진짜 들고 있을까요? 무한둥 드실?
일단 무방도 들기랑. 아유 씨발. 아니 볼트 앞에서 따라하는 게 어딨어?
뭐야, 배치 지점 사라졌네.
대박.
우리 뒤에 저기 한 명 있는데?
거기 있네. 어.
아차.
아차. 안녕.
Hello? It's me.
Hello hello.
야야.
마리오.
앞에 hover 잡아야겠다.
Hover hover. 오, 레인저 한 마리 잡았어. 잘했어.
레인저가 일을 한다고?
뒤에 볼트 오나? 아, 여기 볼트 있다.
얘들아 C1로 들어가자.
나 온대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.
야, 볼트 와요, 볼트. 아, 왜 이거 조절하면서 쏘는 거 개반데?
아이! 레인저야 내 복수를 해줘.
싫어.
안돼, 내 레인저. 넌 영웅이었어.
확실해?
Maybe.
레인저한테 물어봐도 돼? 그리댕댕.
지금 M5 있다고 해야 되나? 아.
아, 그 사이에 뺏겼네.
아!
Holy moly!
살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?
아니요.
아니요. 불가능.
아군들이 있긴 한데. 어, 살렸다. 아, 근데 여기 존나 위험한 장소긴 함.
제발.
아.
기원을 처먹히고 있어요.
저 위에.
아, 똥 싸겠는 거 실화냐?
뭐야 이거 씨. 와, 방탄판 너무 세.
저희도 한 대 뽑을까요?
네, 뒤에 저기 있어요, 근데. 죽었네.
아, 언제 뒤로 왔대?
오셨나? 여차하면 락온하고 조져야 되겠네.
지금 C1에서 엄청 몰려와요.
앞에 볼때
그쪽으로 애들 막 달려오고 있거든요.
네.
어우, 존나 많아 여기 미친.
어우, 씨.
어, 뭐야.
어.
아!
등장갑.
아니 헬기한테 맞았어.
뭐야, 이거. 시동기 배치해도 되는 거임?
배치해. 되네, 배치해도. 그 사이에 있네. 아니, 어, 뭐야. 깜짝이야. 뭐야. 아우, 깜짝이야. 아, 씨부레 또 있어?
아이씨, 뭐야.
레전드네. 우리의 부활 비컨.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물론 내가 못 쏘는 거겠지만.
아, 김도 산안드레아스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와, 쟤 렉 왜 이렇게 심해?
한, 딴한 띠기 이상하던.
가라, 선댄스!
뭐 있어?
볼테 한 마리 앞에 막 지나다녀. 이쪽에서.
호로록.
초이, 숄리 볼리!
호로록.
철갑탄 가자!
그 NTR이야?
아니, AKU.
뭐 저기 뭐야? <laughs>
어, 야, 이 존나 많아, 탈거.
와, 산안드레아스 버그가 왜 이렇게 많아?
장비 엄청 안전지대네, 완전. 뭐임?
아, 이거 왜 거꾸로 나왔어? 짜증나게.
어떻게 나감?
<laughs> 아이씨, 갇혔어.
나가는 중이야? 레전드인데. 뭐임? 뭐 어디서 학살을 하고 계시네.
아, 어떻게 좀 해줘!
좋은데.
<laughs>
아,
아이, 개 같은.
탱크 한 대 이렇게 갔네. 애들 존나게 많아요!
개 많아요 진짜.
아!
아, 자랑스러운 스칼릿 에이 영주. 이미 직접 농노들을 보살펴 주도록 하지.
이 앞에 너무 많아. 씨발년들. <laughs>
그건 몇 명이지? 128명이었나?
음.
256명이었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?
뭐 못 버티지 않을까요?
욕심이야.
아, 욕심이야? 왜? 장비도 한 3배로 늘려주고 256명이서 하면 개재밌을 것 같은데.
아, 골대 개꿀.
이거 지오킹 다시 가는 건가요?
좀 멀리서 쏠라고.
아, 누가 내 탱크 좀 꺼내줘.
탱크를 구환하러 가야 되나? 여기 앞에 뭐 볼트 같은 거 있는데.
탱크 꼈어요?
네.
아하.
탱크 소환 잘못함.
아니, 분명 잘 소환했는데 거꾸로 내려가지고.
뭐예요? 아유.
네가 선택한 내림이다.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
장갑이 장갑 단단한데요?
개노답이다.
오빠 개노답 삼형제야.
그거 볼테 좀 내려보시죠.
저 화장실 개노답 삼형제.
내림.
오줌 싸고 손 안 씻는 놈. 화장실 변기 물 안 내리는 놈.
예.
하나 더 뭐 있지?
저 뒤에 탱크! 언덕에, 언덕에.
간다! 볼테 로켓포 맛 좀 봐라. 로켓포 맛 좀 봐라. 내렸다. <laughs> 쫄아버렸죠? 앞에 존나 많음. 호로로 아! 왜 죽죠?
예? 아 씨. 저격수 있어.
아, 왜 죽음?
어라랑.
됐다.
딴 데 뺏기고 있다.
아니.
어디로
네.
아, 볼테다!
가지?
Shit! Holy moly!
나 이제 이럴 평판도 없어.
아, 뒤에서 왔네.
꺼져봐. 씨, 진짜. 확 조져버리는 수도 있는.
아싸, 볼테 뺏었다. 강탈했어, 적 볼테.
이건 뭐지? 뭐 있나요?
네. 여기 있었어요.
Oh, shit. 이거 작전!
아이 미친.
오른쪽에서 계속 오네요.
아, 씨부레.
안돼.
하나 더 있음.
아, 미친. 뭐야, 이 새끼. 아, 뒤에. 옥상에 있다, 옥상에. 아, 잠깐 빠지셨네. 뭐야. 위층에 있거든요.
아, 왜 발소리가 나는데요?
네, 찍어놨어.
역시 자랑스러운 우리의 K풍경.
올라오는데?
뭐야? 아, 여기 있네. 아, 쉣.
어우. Thanks.
Shit.
아, 씨발.
옥상에도 있고 저쪽 멀리도. 아이씨, 또 저격충이야? 씨.
옥상에 그지 같네.
그 beacon 안전한 거예요?
어, 지붕에 있어.
Beacon 터짐.
다시 까름.
이건 주인장이 살아남으면 beacon 터져버리던데.
내가 살아났어. 또르륵.
이거 뭐 불 때문에 보이지가 않네.
찍어드릴게요. 그냥. 저거 저 멀리도 보이고 여기도 찍히고.
어디서 리콘을 뺏으려고.
역시 소프람이 뭐라도 찍는 거는 개사기네. <laughs> 연기 있어도 다 뚫고 볼 수 있는.
아, 이거 또 조준한데, 아씨.
데이트 왜 이렇게 많아요? <laughs> 무한 똥 싸게 해도 되겠네.
아, 또 조준이 안 돼.
보고.
아, 진짜 게임.
야. 아, 아빠 죽기 전인데 아빠 옷 좀 물려받았다고 새끼들 칼 들고 쫓아오네.
이쯤 되면 가서 점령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?
네, 가십시다. 혼자 빨리 가시다니.
태그루! A1에 뭐가 많나?
아,
살려줄게. 아,
니 죽어.
아! 러브샷. 꼴깍! 가자, 땅강아지야.
先輩! 先輩先輩!
아, 뭔데?
뭐야? 아이, 작게 새끼 탔어 이씨.
아, 어디서 쏘는 거야? 하늘인가?
아니 얘야 좀 잘 좀 쏴봐. 아 진짜 씨.
빨리 저 갈게요.
아, 왜 부활 beacon이 안 깔려?
우후후야!
뭐 누가 쏘는 거야? 아 헬기.
어, 부활 beacon 안 깔리냐?
예, 비행기.
전투기였네. 뭐야 01이에요 이거?
예, 01이요.
01이었네.
아,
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되겠다. A1 쪽 지원을 가야 돼.
에이 왜 이렇게 안 죽냐. 아휴.
아이씨. 아, 진짜. 미친 비행기들 진짜.
차라리 수송기가 나은 것 같은데.
수송기는 자리가 없더라. 어, 수송기 하나 있네.
근데 지금 5 남았어.
아이씨.
<laughs>
씨발.
안 돼.
에이.
Evacuating Nopad forces. No use staying now.
I am not overconfident. I'm just better than everyone else. That was something, right? Don't be sad. This is just how it works out sometimes.